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이천십팔 년도 작품 디스트로이어이고요. 감독은 캐린 쿠사마입니다. 캐린 쿠사마 감독은 여성을 전면에 내세운 영화들이 대부분인데 이 영화도 그렇습니다. 그 타락한 경찰 또는 인생을 실패한 한 여자를 이야기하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 출연하는 니콜 키드먼은 여자 주인공으로서 디스트로이어를 거의 혼자의 힘으로 이 영화를 끌고 갈 만큼 배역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을 향해 가는데 하더라도 영화 한 편을 주도적으로 끌고 간다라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닐 텐데 그나마 여주인공을 전면에 내세워 제작한다는 것은 역시나 이래저래 미국의 영화판이 한 수 위라는 것은 인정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 영화 디스트로이어는 은행 강도, 범죄 조직에 위장 투입된 한 여자 형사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범죄 조직에 같이 투입된 남자 형사가 있었는데 그 둘은 사랑하게 되고 결국 아이까지 가지게 됩니다. 해서 그 둘은 경찰로서 해서는 안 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 범죄 조직을 도와 그로 인해 생긴 돈으로 위장 경찰을 청산하고 새 출발을 하기로 맘먹게 됩니다. 허나 일은 틀어지고 범죄 현장에서 그 남자 경찰은 그 범죄 조직에게 죽게 됩니다. 자신도 경찰이었던 것이 탄로나고 그 범죄 조직에서 겨우 벗어나지만 몇 년이 지난 후 자신에게 한 통의 우편물이 전달되고 자신을 잊지 않고 있었던 그 조직을 추적하게 되고 결국 자신의 남자친구이자 자신의 딸 셀비의 아버지를 죽인 그를 복수한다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 디스트로이어는 한 여자 경찰이 과거 자신이 잘못한 경찰로서의 과오를 현재까지 힘들게 짊어지고 사는 여자로서 또는 자신의 딸에게 떳떳하지 못한 한 엄마로서 그녀의 실패한 인생에 대한 영화입니다. 영화는 그녀의 위장 경찰 시절과 현재의 망가질 대로 망가진 경찰의 모습을 교차로 보여주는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장르는 기본이 범죄 미스터리이기에 그 마지막 반전의 묘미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허나 그 마지막 반전까지 가기가 보는 관객의 입장으로는 전 후반부의 이야기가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감독은 특별한 눈요기식 볼거리를 제공하기보다는 에린이 겪고 있는 심리적인 묘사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해서 영화는 전반적으로 에린의 감정선에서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녀가 트라우마로 겪고 있는 과거로부터의 해결과 결국은 자신을 그 트라우마로부터 자유롭게 놓아주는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영화에서 니콜 키드먼을 봐왔으나 이 영화에서만큼 자신을 망가뜨리는 연출은 본 적이 없기에 그 초반 오프닝 장면에서는 다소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 이제는 이쁜 외모뿐만이 아닌 연기파 배우로도 충분히 인정받을 만한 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화는 미스테리물이기는 하나 드라마적인 성격이 강해 그 부분 부분 지루한 장면들도 있습니다. 그 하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이야기의 구조에 몰입할 수 있는 힘을 볼 수 있고 그 마지막 엔딩 부분에서는 다소는 철학적인 연출도 볼 수 있어 조금은 낯설 수도 있는 연출입니다. 해서 기존의 미스테리물과는 조금은 결이 다른데 그 호불호가 생길 수도 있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니콜 키드먼의 또 다른 모습과 연기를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하는 영화입니다. 이상 디스트로이였습니다.